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시장이 박스권에서 숨구르기 형세를 보이고 있는 가운데, 우리 이더리움과 관련해 역대급 반전 소식들이 좀 터진 만큼 빠르게 전해드리려고 하고, 그 전에 시장부터 체크해보면, 최근 글로벌 기업들의 비트코인 비축 경쟁이 가속화가 되면서, 유상증자를 기반으로 한 공격적 기관 매수세에 연말까지 비트코인이 20만 달러까지 상승할 것이라는 예측이 나오고 있는 모습이죠. 자, 그만큼 이제는 하락장 포지션에서 벗어나 새로운 상승 파동을 준비해야 할 절호의 기회가 될수 있는 시점이라는 겁니다. 자, 게다가 지금 우리 이더리움과 관련해 엄청난 소식들이 들려온 만큼 이어서 차트 분석과 이슈들을 말씀드리려고 하고 또 영상 끝까지 보시면 바로 다음 주부터 역대급 폭등이 예상이 되는 신규 밈코인까지 같이 공개해드릴 예정이니까요. 끝까지 영상 집중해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일단 이더리움 굉장히 큰 이슈가 최근 하나 있었죠. 우선 이더리움 창립자가 최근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5년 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동일한 가치를 가지게 만들 것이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 과연 정말 신빙성이 있는 이야기일까요? 자 보시면 이더리움이 약 1년 2개월 만에 메인넷에서 이 팩트라 업데이트를 배포하게 되었는데 이를 통해서 확장성과 효율성을 높이고 속도를 빠르게 만들면서 다양한 기능을 구현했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한 가지 더 중요한 게 이번에는 사용자 친화성을 높여서 일반적인 사용자들이 이드림 네트워크를 더잘 이용할 수 있도록 만들었다는 점이 팩트라 업데이트의 핵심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이게 왜 중요한 거냐면 그동안 이더리움이 다른 체인 대비 부진한 움직임을 보였던 궁극적인 이유가 바로 사용자 경험이 좀 굉장히 복잡했기 때문에 활용이 어려웠다라는 평이 굉장히 많았는데 이번에 이 팩트라 업데이트를 통해서 단순한 성능 개선을 넘어서 사용자가 체감하는 이 편의성을 끌어올려 이제는 이더리움이 단순히 개발자들이나 전문가들만 이용하는 게 아니라, 솔라나 수위처럼 모두가 쓸수 있는 보편적인 블록체인으로서의 의미를 강화한 만큼 엄청난 자금 유입이 될수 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더리움의 가격이 어떻게 움직일지 사실 이 부분이 가장 궁금하실 텐데, 우선은 가격 전망에 대해서 우리가 가이드라인을 명확하게 생각을 하고 잡아가는 게 맞겠죠. 자, 어떤 프로젝트가 그냥 아무런 근거도 없이 상승할 거다, 날아갈 거다, 이렇게 예측하는 건 굉장히 잘못된 관점이라는 겁니다. 일단 이번 팩트라 업데이트를 통해서 네르티브의 변화를 시도하고 있죠 저 때문에 이더리움을 우리가 단기뿐만 아니라 중장기적으로 가장 매력있게 지켜봐야 명확한 근거가 있다는 라 건데 자 그럼에도 사실 가격이 좀 지지부진했던 게 사실이죠 그만큼 투심이 굉장히 약해져 왔었다라는 건데 과거 이더리움의 경우 업데이트가 일어나기 전에 미리 상승이 나오고 끝나면 곧바로 조정 흐름이 나왔었다면 이번에는 다르다는 겁니다 과거부터 지금까지 이더리움이 꾸준히 업데이트를 진행해 왔음에도 같은 패턴의 조정이 나왔다는것 자체가 이더리움 업데이트를 시장에서 전혀 관심을 가지지 않았다는 것이고 하지만 이번에는 정반대 패턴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결국에 가격 조정을 받지 않고 추가 상승이 나온다면 이 자금의 핵심인 기관들을 중심으로 큰 주체들인 고래들이 따라 움직이면서 결국 개인 투자자 투심 회복으로 이어지고 결국에는 대세 상승을 이끌어낼 수밖에 없다라는 건데요 자, 그러면 이어서 차트를 빠르게 보실 텐데, 사실 앞서 대부분 설명을 드리긴 했지만, 지금 보시면 대칭 삼각형 패턴이 포착되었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강력한 상승 시나리오를 예측해 볼수 있는 자리입니다. 무려 21년부터 이어진 삼각 수렴 패턴이 25년 들어서 지금 이 자리까지 끌어올리면서 본격적인 반등 국면에 접어든 것이고, 때문에 2,900달러 저항선 돌파를 하게 된다면, 21년 사상 최고가였던 4,891달러를 크게 뛰어넘는 6,000달러까지도 저는 간다라고 확실하게 그냥 확신하고 있는데요. 지금 뭐, 알트콘들 다 끝났다, 끝났다 하는데, 여러분들, 공포에 파시면 그때가 정말 끝이지, 공포에 오히려 추가 매수를 통해 대응해 나간다면 정말 머지않아 비트코인의 아성을 따라 잡을 날이 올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만큼 최근 코인장 전반적으로 흐름이 좀 좋지 않았다고 해서 너무 지나친 우려감을 가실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오히려 지금의 알트코인들 전반적으로 바닥을 잡고 대반등을 준비하는 시기인 만큼 현재 보유 종목들에 대해서는 비중 조절을 통해 대응해 나가시면 되겠지만 우리가 이를 또 반대로 생각해 본다면 아직 전혀 움직이지 않은 코인들을 통해 그간의 손실을 빠르게 복구하실 필요가 있는 시점이겠죠. 제가 영상 서두에도 힌트를 한 가지 드렸었는데, 최근 알트 코인들의 거래량이 실리면서 신규 밈 코인이 역대급 폭등 조짐을 보이고 있다고 라 말씀을 드렸었고, 그렇다면 그 코인은 과연 어떤 코인일까요? 자, 해서 제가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해서 일주일 뒤 바로 다음 주부터 역대급 폭등을 보여줄 신규 상장 밈 코인을 바로 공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지금 이렇게 아무런 거래량도 없었던 코인이 갑작스럽게 27%가량의 상승이 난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 자, 세력들은 물론 티안 나게 매집하고 싶었겠지만, 아무래도 이 시총이 작다 보니까 일시적으로 이상파동을 만들 수밖에 없었고, 제 시그널에 정확하게 포착이 되었는데요. 제이 코인 제가 정말 10년간의 노하우를 통해 포착한 종목들 중에서도 역대 최대 수익률을 기대하고 있는 종목인데, 심지어 지금 미국 쪽 비공개 채널을 통해서 바이낸스, 상장 소식을 입수를 했고 바로 일주일 뒤에 상장 공식까지 예정되어 있는 만큼 과거 시바인화 도지를 오히려 크게 뛰어넘는 자그마치 3000% 이상의 상승이 예상되는 정말 역대급 코인인데요 뭐 요즘 간혹가다 이렇게 종목을 알려주겠다며 대가를 요구하는 파렴치한 작자들이 있는데 여러분들은 제가 그런지 절대 안한다는 거다 알고 계시죠? 제가 정말 단돈 10원이라도 금전적인 얘기를 꺼낸다면 전부 차단하셔도 좋습니다 자 실제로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제가 바로바로 답장을 통해서 종목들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고 자 지난 3월의 경우 1 8개종목을 종목을 추천드리면서 평균 수익률 357% 누적 수익률은 7280%를 기록 했고 4월의 경우 16개 종목을 추천드리면서 종목당 평균 366% 그리고 누적 수익률은 7550%를 기록을 했는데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문자 보내주신 순서대로 제가 뭐 다른 말 없이 어떤 종목을 얼마에 사시하는지 정확하게 답장을 드리고 이후에 제가 매도 시점이 오면 추가 대 문자까지 다 드리고 있습니다. 간혹모 뭐 저한테 감사하다면서 기프티콘을 보내주시는 분들도 계셨는데 저는 대가를 절대로 받지 않겠다고 여러분들과 이렇게 약속했기 때문에 커피 단한 잔조차도 전부 다 환불처리해드렸고 저는 그저 구독 좋아요 딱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참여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자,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번호죠 010-6234-5857번 0106234번에 5857번 해당 번호로 제 개인 번호니까 뭐 늦은 밤 새벽 혹은 주말도 전혀 관계 없이 종목이라고 딱두 글자만 기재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단한 분도 빠짐없이 100% 무료로 답장을 통해서 이 종목 어떤 종목이고 얼마를 사셔야 하는지 정확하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바로 일주일 뒤부터 자그마치 3,000% 이상의 상승이 예상되는 25년 5월. 신규 상장 밈코인 여러분들 이 종목 딱 받아보셔서 정말 많이도 말고 한 5만원 10만원 정도만이라도 딱사 놓으셔서 이 종목 저 종목에 시달려 힘들어하지 마시고 인생 자체가 바뀔 만할 수익률 꼭 한번 누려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제가 구독자 무료 참여 이벤트를 하나 소개해드리 려고 하는데요. 저한테 연락 주시는 많은 분들 중에서 코인으로 수익은 보고 싶은데 이미 손실이 너무 크고 오히려 빚만 있어서 투자할 자금 자체가 전혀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 생각보다 많으셨었 죠. 해서 제가 그간 여러분들의 관심과 사랑으로 인해 벌어들인 유튜브 수익금들을 이렇게 전부 나눠드리려고 합니다. 물론 몇년 동안 벌어들인 수익금이기 때문에 정말 상당한 금액이지만 저는 이미 개인 투자로 충분한 돈을 벌어들이고 있기 때문에 힘드신 분들이 조금이라도 희망을 좀 가지셨으면 하는 개인적인 바람이고 제가 지급해드리는 지원금과 또 앞서 말씀드렸던 종목만으로도 충분히 지금까지 힘드셨던 모든 일들 복구가 다 가능하실 텐데요. 제값은 단순히 생색내기식의 1, 2만원 수준이 아니라 정말 충분히 투자를 해보실 만큼 넉넉하게 지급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참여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죠. 010-6234-5857번, 010-6234번에 5857번 해당 번호로 이렇게 지급이라고 딱두 글자만 기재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니 지원금을 제가 드리는 이벤트인데 대가를 받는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겠죠. 제 그간의 유튜브 수익금들이 모두 다 소지인 될 때까지 한 분이라도 더 많은 분들께 지급해 드릴 예정이니까요. 자, 빠르게 문자 주셔서 지원금 한 분도 빠짐없이 챙겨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 텐데요. 저는 다음 영상서더 유익한 정보들, 돈이 되는 정보들을 준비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